어머, 백정세. 어, 준규야, 너 이걸 보고 뭘 느끼니?
안녕하세요. 네. 제가 이게 이런 모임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.
걸어 들어오는데 세상에 어? 저의 사랑하는 대구 후배, 자기 자랑 자기가 못하고 사회성 제로인, 그러나 여러분들이 알아야 마땅한 실력자들.
네, 피부과 선생님도 왜 그 에이치피브이를 하도 많이 마셔가지고 레이저 많이 하시는 분들은
아,
어, 그럴 수 있나?
폐, 네, 생길
항상 그 생각했었어요.
음,
그 원장님이 여기 영상을 찍었는데 너무너무 위험한데 여기 skull base 쪽에
음,
어.
매스가 생겨가지고 야 이거 이 나이에 막 이렇게 뇌종양 아니냐 해가지고 조직 검사를 했는데 그게 이제 papilloma였던 거예요.
음,
근데
파필로마 바이러스.
음,
그니까 사실 되게 위험해. 그 저희가 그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를 맨날
음,
레이저로 지져주는 거.
지지잖아요. 어, 그래서 그
어. 피부에 보면 파필로마 바이러스
음,
음.
때문에 생긴 편평사마귀를 보통 레이저로 하다 보면 그게 튀어서 그 선생님의 코로 바이러스가 들어가서
뭐 하고 그거 많이 하시는 선생님 lung cancer 생기시는 선생님도 있잖아요.
음,
아니 저희는 사실 뭐 아시겠지만 피부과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 약간 직업병처럼 계속 옮아요.
어.
그래가지고 저는 아토피 있으니까 세균, 바이러스, 곰팡이 다 취약해가지고 고깃집에서 하는 석션기를 제가 만들어가지고 달았다니까요.
음, 음.
아,
그리고 바깥으로 이렇게 통하게 해놨어. 음.
새로운 정보고 소식이다. 왜냐하면 다른 과 선생님은 그런 거 잘 몰라.
네.
음,
피부과 선생님은 정말 그런 바이러스 오는 것 때문에 직업병이 있구나.
네.
그러면 그런 거는 사실은 이게 시술비나 이런 것도 많이 받고 리스크가 있으니까.
감사합니다.
음. 근데 요새 이제 하도 경쟁이 많아지면서 요새는 그런 거 한 개당 뭐 백 원 이런 데도 있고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편평 사마귀가 있으면은 계속 퍼지니까 그걸 반드시 치료를 해야 되는데 뭐 수가가 백 원이요?
음, 그렇게 하는 데도 있긴 하더라고요.
그거는 보험 관련이 아니니까요.
음,
그
음,
비보험이에요.
병원에서 그냥
아, 감사합니다.
음.
알아서.
아, 병원 하는 병원은 그게 뭐 그걸로 수익 올리겠다는 건 아닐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환자를 이렇게
어, 어, 어.
음,
음, 미끼 상품.
유입시켜서
음.
어, 어.
딴 것도 뭐 하고 이런
근데 피부과에 보통 방문하는 환자분들은 왜 이런 것도 좀 서비스를 안 해주냐, 내가 와서 이렇게 비싼 시술을 하는데 얘기를 하지만, 그걸 하면서 피부과 선생님이나 간호사분들이 그 파필로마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고 위험하지.
음, 사실은 위험한 거거든요. 어.
에이치피브이 왜 백신이라고 있잖아요.
어,
네, 네, 네,
요즘에
어, 어,
네.
하는 거.
어,
그거 그것도 그쪽에 뭔가 되는가?
자궁경부암 백신. 사실 이거는 그냥
어.
사마귀 쪽에도
우리끼리 막 이렇게 하는 건데 너무 몸에 퍼져가지고 계속 안 되고 이런 친구들은 맞으라고.
어. 어.
이렇게 타입은 약간씩은 다른데
어, 어.
음, 좀 도움이 될까요?
그래도 네, 교차 immunity 생길 수 있으니까 한번 맞아보라고들 권해요.
독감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딱 그 바이러스 타입에만 듣는 것 같지만 매년 맞다 보면 교차
음,
면역, 같- 면역 같은 게 생기는.
반응으로 protection이 되니까,
음, 음,
음.
그럼 human papilloma 에이치피브이 바이러스 백신을 편평 사마귀 있어도 맞는 게 이롭겠다. 안 되겠다.
음, 그, 예.
나도 맞아야지.
저도 맞을까 생각을 했었는데
네.
아, 그래?
저도 이제 그거 궁금해서 한번 물어봤었거든요.
응, 응, 응.
그 바이러스 어차피 생긴 게 그냥 다 비슷하게 그냥 그러니까 아직 밝혀진 바는 없지만 도움이 약간 될 수도 있다.
하니까, 어. 응. 꼭 그 교수님들 말하는 방식이잖아.
그것도 타입이.
맞고 보는 게 좋겠다 진짜.
어, 왜냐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게 evidence based로 해서 교과서에 올라가기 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경험적으로 이런 걸 많이 해보면 우리가
거기서 하나씩 건지는 거죠.
음,
맞아, 맞아.
음, 새로운 게 발견되는 거고.
그 evidence based 그 medicine의 제일
음,
음, 음,
맹점이 뻔한데 논문이 없으면 인정 못 한다는 거지.
오랜 경험을 쌓은 의사는 biological plausibility가 있다면
음,
음.
그거를 샘이나 샘 정도 되면 그렇게 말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
음.
나 오늘 너무 재밌다. 근데 어색 중 아니 근데 어색 중주 맞나?
우리 너무 학구적인 거 아니에요? <laughs>